곳에 소독을 해야 되는데 이 소독하는 보건소 직원들이 아닌 대표님이 정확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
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회 회의. 이날 회의는 일부 김승수 전주시장과의 화상 연결로 진행됐습니다.
시민들께서 어, 저희는 바로
이 대표는 먼저 정부보다 앞서 강화된 조치를 시행한 전주시의 결정을 높이 샀습니다.
뭐 법적으로 잘못하면 벌금 내거나 그 처벌을
강화된 방역 조치를 취하면 시민들의 반발도 있을 수가 있는데 그 반발을 어떻게 수렴하고 수습하고 그 강화된 방역 조치를 취할 수 있었는지.
김승수 시장은 최근 고위험 시설에 대한 영업 중단 조치를 예로 들었습니다. 비결은 설득의 힘이라고 했습니다.
시민들과 소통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운영 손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어떤 방식으로든 뭐 그게 전부 다 보상이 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최선을 다해서 설득하고 하는 것 이외에는 다른 큰 방법이 없는 건 사실입니다.
전국 최초 착한 임대운동부터 선제적 재난기본소득 도입 시행, 해고 없는 도시 상생선언 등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모범 사례로 전국적인 관심을 불러일으킨 정책들의 효과도 물었습니다.
착한 임대운동, 해고 없는 도시, 어떻게 그런 일을 시작할 수 있었는가, 이것도 궁금하고 동시에 정말로 해고가 없을까, 그것도 <laughs> 궁금합니다.
김 시장은 이 부분 역시 전주 시민들의 자발적인 동참과 확산이 무엇보다 주효했다고 밝혔습니다. 참여자들의 손실 부분 역시 간과해서는 안 됐었다고 덧붙였습니다.
저희가 은행과 함께 오백억 정도의 예산을 준비해서 영 점 일 퍼센트 이자, 그러니까 거의 이자가 없습니다. 영 점 일 퍼센트 이자로 최대 이억 원까지 이 해고 없는 도시 선언을 한 기업에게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.
실제 통계적 효과가 있느냐는 이 대표의 질문에 김승수 시장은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지켜볼 일이라고 답했습니다.
사업주만 십 퍼센트를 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최선을 다해서 설득하고 한 퍼센트 이자, 그러니까 거의 이자가 없습니다. 영 점 일 퍼센트 이자로
한편 이날 화상회의는 십오 분여 동안 진행됐습니다.
전주시는 또 관광도시이기 때문에 다음날 바로 백만 원씩 지원금을 드렸고 이 주간 또 일자리를.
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.